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천일십 신한은행 프로리그 일 라운드에서 펼쳐진 박재영 선수 대 윤용태 선수의 아즈텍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케이티의 인서트 코이노와 머엽이라는 확실한 원투펀치가 있지만 나머지는 다 죽쓰면서 프로리그 성적이 썩 좋지 않은 케이티. 김대엽 말고 다른 토스들은 사람 구실을 못하는데 박재영이 오명을 깨기 위해 등장. 그러나 최근 폼도 썩 좋지 않은 상황. 반면 웅진이 꺼낸 카드는 뇌제 윤용태. 이천팔 년 이후는 그냥 반타작하는 토스였지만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개인리그와 프로리그, 전투의 신 닉네임을 되찾은 듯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윤용태. 객관적으로 보면 윤용태의 승리가 유력한 가운데 어디로 튈 줄 모르는 사파형 토스 박재영은 어떤 묘수를 준비했을지. 맵 아즈텍, 삼 인용 정글 타일의 역언덕형 맵. 러시거리가 조금 멀어서 부유한 운영을 즐겨하는 게 특징. 단 테란은 토스한테 힘쓰기 어렵다. 더블 넥을 저지하기가 힘들고 one barrack 더블을 하자니 넓은 본진과 역언덕 구조 때문에 리버에 털리거나 아니면 초반 zealot dragoon 압박이 심하게 부담된다. 초반만 넘기면 연쇄적인 멀티 구조 때문에 확장하기에는 모든 종족이 편한 편이다. 맵 스코어를 보면 테란 빼고 저그와 토스는 플레이하기 괜찮은 맵. 여담으로 네오 버전 포함 코이노는 이 승 삼 패이며 정명훈의 성적은 칠 승 육 패. 테란은 이 맵과 손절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네 번째 경기 아즈텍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오른쪽 케이티롤스터 박재영 선수입니다. 오른쪽은 박재영 선수고요. 왼쪽은 윤용태 선수입니다. 근데 둘 다 승률이 오십 퍼센트.
네.
이것으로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지나갑니다.
아, 오.
화이팅!
자, 홀드 실패 문 열어줬어요.
네.
야, 지금 들어와서 지금 봅니다.
네.
박재영 들어왔어요.
되게 한번 네.
날개를 흔들어주면서 들어왔어요.
예, 이렇게 조금 살짝 앞에 나와 있으면 되는데, 입니다.
그쵸.
예.
예, 넥서스를 쉬지 않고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박재영 선수 다크.
와, 여기서 예, 아둔 올리고 있어요.
들어가면 안 돼요.
아이고, 들어가면은 망하는 거죠.
아유.
음.
네. 한 방 더.
자, 여기서 어, 예.
되게 빠릅니다. 진짜 바로바로 올렸어요.
아, 바로 Templar Archive에다가 지금 one gate 바로 지금 완성되면 찍혀요.
예, one zealot, one zealot 아둔이었기 때문에, 오,
돌아가죠.
끌리네요.
네.
자, 상대는 다크 칼 갈고 있어요.
예, 아주 진짜, 예, 폅니다.
예.
아, 로보틱스.
로보틱스.
로보틱스 올리고.
아, 이건 정말 다행이네요.
자, 그래도 probe 잡히자마자 로보틱스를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멀티했으면은 그냥 바로 썰려서, 예, 끝나는 거죠.
그쵸.
자, 상대의 박재영 선수는 지금 들어가는데 추가 게이트 늘리고요.
네.
노멀하게 하네요, 그냥.
네, 데뷔는 윤용태 선수가 잘 하고 있는데,
예.
자, 두기 다크가 이제 나왔습니다.
다크가 만약에, 다크가 시간을 못 끌면 그냥 리버에 앞마당 쓸려요.
예.
여기는 어차피 뚫리는데, 다크가, 다크의 존재를 안 들키는 게 정말 가장 중요.
아, 이거, 어!
오!
어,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다크는.
야, 여기서 다크, 다크.
다크 하나 보여줍니다.
예.
들어가요. Probe 들어가죠.
자, 들어갑니다.
아, 멀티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다크를 아, 결국 이제 보여준 것 같습니다. 멀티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에게 대비를 하라라는
예.
음.
취지로 또 한계가 있거든요.
예.
예, 캐논과 Templar로 수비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리버가 더 빨리 올 것 같거든요.
네.
아, 이러다가 dragoon 하나 잡힙니다.
게다가 이걸 빨리 윤용태 선수가 봤기 때문에 이제부터 확실하게 확신을 갖고 경기 운영할 수 있다는 거예요. Dragoon 다 잡혀요.
예. 자, 하나, 이 다크 좀 피해가면서. 자, 옵저버 나올 때, 어어어.
Probe 최대한 많이 썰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좀 피해를 줘야 돼요.
자, 묻지마로 그냥 다 썰어야 돼요.
예.
네, 아마 일곱, 여덟 개 이상 좀 쓸어줘야 되는데, 오, 셋, 네 개,
자, 비비어서, 비벼서 칼 안 맞으려고 그러는데, 뭐.
다섯 개,
아, 이건
자, 옵저버 나올
여섯 개,
아,
때까지 일곱,
어, 일곱 개.
많이 썰었어요.
여덟,
많이 썰었네요.
예.
예, 아, 일곱 개까지.
어, 어,
여덟, 아, 예, 예.
어, 일곱 개.
네.
예, 어, 어,
또 와요.
자, 숨어야 돼요. 아, 봤네요.
봤어요. 와.
어?
어, 그래도
아이고, 이거, 어,
어, 그냥 이동하다가, 어,
윤용태.
이것도, 이걸 놓치나요?
아, 윤용태.
윤용태, 아, 이걸 놓쳐.
야, 엄청 크죠, 이거는. 이건 거의 결정타예요.
아!
아, 때리고 들어가네.
야, 이걸, 이걸로 치면은,
씨를 말리겠는데요.
모르나요?
아까보다
모르나요?
모르나요? 아, 이제 알았네요.
더 썰리는 거죠.
아, 이제, 아, 이거?
이거 완벽한 결정타입니다.
저 dragoon 공에 걸렸거든요.
아, 네.
아, 이걸 놓쳤네요.
아, 멀티도 느린데, 이러면은
아, 그쵸.
예.
상대가,
아, 윤용태.
야.
이게 바로 앞마당 먹으면서, 로, 예, 리버.
나왔네요, 이미.
자, 지금 뭐 들어가 정찰을 해서 상대 움직임을 좀 봤습니다만, 윤용태 선수는 피해를 입은 상황이고요.
네. 예.
리버 걱정을 하나요? 캐논을 본진 넥서스 왼쪽에다 건설했습니다.
예.
네.
피해를 두 개 더 확보를 해야죠, 지금은 당연히.
예.
계속 수비 대, 수비하네요. 그러니까 리버나 다크나 뭐 이런.
음. 뭐, 이거는 윤용태 선수가 약간 따라가는 부분이네요.
예. 자, 입구에 캐논 네 기 소환. 그리고 본진 쪽에도 캐,
박재영 선수거든요. 공업도 지금 돌려주고 있고.
아이고, 예, 확실히 낭비가 됐네요.
야.
확실히 낭비가 됐습니다, 캐논이.
예.
예.
네, 자, 나왔어요. 봤습니다, 근데.
야, 딱 봤네요.
예, 보고,
봤어요. 딱 봤어요.
여기까지만 대처를 하게 되면 게이트웨이가 육 게이트.
썰렸는데, 여기 스톰으로 또 썰리게 되면은,
네.
아, 위치입니다.
어우.
걸렸어요.
걸렸어요.
옵저버 그냥 가만히 있죠.
가, 가만, 아,
네.
아우, 흐들흐들 거리면
따라가고, 따라가는.
자, 낚시!
들켰다라는 걸. 자, Probe 다 빼고!
아, 예, 뺐어요.
아.
대응한 거죠. 셔틀까지 떨구면은 진짜 좋은데,
예.
아, 셔틀을 떨굴 수 있었는데.
야, 이게 한 방이었,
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같이 멀티 타이밍은 지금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윤용태 선수는
박재영 선수고,
업그레이드를 먼저 박재영 선수가 돌려줄 수 있겠네요.
예, 야.
네, 업그레이드를 먼저 돌려줬었죠.
네.
아까 계속. 하지만
다시 한번 가는데요.
아까 하나만 내렸어요. 하나만 내렸거든요, 아까.
하나만, 아, 다시 한번 가는, 다시 한번 가는데요.
아, 이번에는 멀찌감치 내려서 넥서스 오른쪽에서 다가서면은 이건 좀 잡겠네요.
어이구. 예.
예.
아, 이거 들어가는데요!
야, 여기서 빼는데, 빼는데, 어!
반응은, 아, 이거 저길 아닌데!
아이고, 팔
하하.
아, 팔 킬.
킬.
예.
자, 일 타 팔 킬.
아, 아까 그 셔, 예.
Zealot이 오는 게 아니라 Dragoon이 와야 되는데 급하죠?
아, 이게 공이
네, 아까 그 셔틀 떨궜으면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물량 확보도 어느 정도 되고, 게다가 멀티 쪽이 캐논을 안전하게 건설을 해가면서 이제 집을 비워도 될 만한 이런, 아,
무리하면 안 되고요. 네, 계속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으니까 조심해라.
꽤 됩니다.
네.
자, 반대로 윤용태 선수는 이게 전병력이에요.
야, 이건
원체 물량으로 좀 유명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찍는 건 자신 있을 거예요.
또 들어가요.
와, 또 견제.
네, 아, 방법은 좋네요. 어, 방법 좋아요. 좋아요.
와, 이건.
자, 지, 아, 좋아요.
아하, 아, 예.
아, 야, 깔끔하네요.
와, 십이 킬.
한 번 더.
어우, 뭐, 십오, 육 킬까지.
야, 스트레스 지수가 확 올라가겠는데요.
완벽한 이득 받습니다.
예.
아무리 이거 뭐 전투를 아무리 잘해도 양에는 장사가 없는 거예요.
네.
예.
게다가 뭐 질도 병력이 확실히 박재영 선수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어서 더 높은데요.
아, 병력 양이, 일단 양이 훨씬 많아요.
와!
네.
자, 위에서 밀고 내려오는데요. 거기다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앞서가고 있는 박재영 선수예요.
예. 네.
자, 싸울 태세를 지금 갖추고 올라오다가 한 번 잡았습니다.
일, 이. 네, 업은 같이 일이 됐는데 양에서 차이가 나네요.
어. 병력 합쳐야죠, 지금 윤용태 선수도.
어어어.
스톰은 잘 들어갔네요.
자, 따로따로 싸우면, 어우.
스톰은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자, 위에 차이. 버무리기까지는 했습니다만 이제 정리를 해야죠.
예.
어어.
스톰은 진짜 잘 쓰네요.
야, 이거 잘 들어가요, 스톰이.
예.
자,
자, 스톰이.
이게 또 이렇게, 어어.
아니 근데 zealot이 더 오면은 위기는 계속 되는데
네, 악한, 게다가, 야, 스톰을.
위에 윤용태 병력도 오고요.
야, 무슨 전투를 이렇게 합니까?
와. 뭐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뿌렸어요.
그냥 지금 제가 뭐 잘못 본 거 아니죠 지금?
예, 이게 스톰이.
병력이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너무 잘하네요. 지금
예.
네.
이게 위, 위치만, 위치만 좋았지, 양으로는
저 상대 병력 지금 잡아먹고 오히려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내려와요.
아, 확장 가져가요.
오히려 내려오고 있는
여기에서, 어, 스톰 또
아이고, 아이고.
중이에요.
맞았어요.
아, 여기서.
어!
어, 스톰
야,
어떻습니까,
기가 막,
놀랐어요.
박재영?
예.
놀랐죠. 이렇게 워낙에 잘 쓰니까.
자신은 피하고 상대방의 머리 위쪽에다.
아, 와,
이게 싸우면 싸울수록 자신감이 좀 없어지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스톰
어떤
에,
쓰려고.
윗싸움인데, 어휴.
스톰!
야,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하!
스톰!
아이고.
아, 신났네요, 아주.
야, 뭐, 스무 마리가 한 번.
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예.
네.
박재영 선수가 왠지 밀리는 듯한 이런 느낌이
어우.
자, 이업 됐습니다.
들 것 같습니다.
자, 공이업, 공이업.
이걸, 네.
아칸 이제 두 개가 있어서.
자, 악한 둘에다가 psionic storm 제대로 활용했고, 악한 둘,
예. 자, 위에 추가 병력 또 내려옵니다.
아, 아칸, 아칸, 아칸의
악한 둘,
아, 이거 각개격파당했어요.
zealot이, 아칸의 zealot이 녹아요.
필드에서, 필드에서
주력 병력이 무너져요.
업그레이드도 앞서가고 있는데도 밀려요.
만나면은 필패네요. 만나면은.
한 번도 못 이겼으면 확장 많이 하고 자원 많이 먹으면 뭐합니까?
아,
싸움에서 이겨야 끝나는
와, 전투
예.
거죠.
진짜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전투는 더 이상 이 선수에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자, 아, psionic storm.
뭐 이거 붙, 붙어 있나요?
어, psionic storm. 이거 사실 뺐어야 되는 건데,
와,
예.
빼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러니, 이러니 병력이 앞서고 있어도 캐논을 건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하, 야, 이게, 이게
zealot 달리네요.
에
왜 이 참, 어, 윤용태 선수가 왜 전투의 윤용태다, 윤용태다라고 불리는지,
예.
와,
이번 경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와, 이 경기 진짜 완전 교과서 되겠네요.
네, 윤용태가 전투 잘해?
예.
라는 질문이, 아, 머릿속에 의문을 가진 친구분이 있다면은
에,
예.
이번 경기 보여주시면 됩니다.
probe가 삼십 기나 잡혔어요. 견제로.
야,
와,
확장도 늦게 올렸고요.
야,
스톰 진짜 스톰 예술입니다. 거의 야, 아트 경지예요.
예.
야, 이거는 뭐, 아니, 물량 싸움에서, 저, 어, 어떻게 이렇게 이깁니까?
예, 뇌제는 무슨 뇌제야?
와,
라는 그 의문을 갖고 있는 그, 아, 못 믿는 그 불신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바로 이번 경기 보여주시면 됩니다.
예. 와. 어.
그렇죠.
와, 진짜.
자, 최근 들어서 또 봤던 경기 중에 또 확실히 자기 컬러를 제대로 보여주는 경기네요.
와, 야, 이건 뭐 대첩 수준이에요.
와, 참.
네.
네.
와.
앞뒤로.
예.
예, 이거 막아도 손해 아닙니까? 멀티가 이미 좀 상했는데.
야. 이렇게 싸움 잘하는 장군 몇만 있었으면 역사가 달라지겠는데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병사 많이 필요가 없어요.
야, 일당백입니다.
예, 자, 역습 가야 돼요. 그냥 여기서 한꺼번에 한쪽으로 흔들어야 돼요.
아, 나뉘어져 있는데요.
한쪽, 한쪽으로 그냥 한 점 돌파해야 됩니다. 한 점 돌파. 상대방 아칸 갖춰주고 high templar 갖춰주고 하면은 여기서 머무르면 안 되거든요.
아, 접어요.
네, 아, 자신감이 없네요, 일단. 확실히.
올라갈 준비하는데 박재영 선수 업그레이드해서 한 단계 지금 앞서가고 있어요.
자, 업그레이드. 네, 한 단계 앞서가기 때문에
예.
자,
선택해줘야 됩니다. 이런 것까지
자, 여기
templar.
당하면 더더욱 갈 수밖에 없는.
견제받으면은, 견제받으면 갈 수밖에 없어요. 갈 수밖에 없게 만드네요.
네.
그렇죠. 가야 돼요.
들어오게 만듭니다, 지금. 아.
물량은 진짜 잘 뽑거든요, 박재영.
음, 음.
먹는 만큼 먹는 족족 물량, 그리고 아, 병력 조합도 더 괜찮아요.
예.
박재영 선수가 병력 조합이 더 괜찮습니다.
어, 아칸 많아요. 지금 네 개입니다.
네.
네.
에코 probe 견제 계속 신나게 하고.
자, 좋아요.
야, 이거 퇴로가, 퇴로가.
어우, 어우.
아.
자, 아래로 돌아오면서 또, 어, 그 사이 윤용태 물량 많이 모았어요.
네.
많이 모았죠. 아까는 이거, 이것만큼 물량이
없었죠,
이
없었거든요.
거의.
네, 업그레이드 이 안 됩니다.
예.
pylon 때리고 이럴 시간 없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실패해서는 안 되거든요.
자, 이번 전투, 어, 따로 싸우면 안 돼요. 따로 싸우면은, 따로 싸우면 안 돼요.
따로 싸우면은 바퀴가 떨어져서,
따로 싸우고 있어요.
아,
아이고, 이거 나이 쪽 같이 들어 같이 싸워야 되는데 잡아먹히면 허리
같이 싸워야 되는데,
아,
끊겨요, 허리 끊겨.
일, 자, 일자로 들어가면 안 되죠. 같이 싸워야 되는데.
아, 악한 쪽으로
다 죽었어요.
자,
달려들면은,
네.
아칸, 아칸 위로, 위로, zealot 아칸.
자, 위로.
자, dragoon만 남았을 때 zealot 아칸으로 쭉쭉 치고 올라가야
위로 쭉쭉
예, 밀어야죠, 밀어야죠,
돼요.
치고 올라가야 돼요.
밀어버려야 돼요.
쭉쭉, 쭉쭉 치고 올라가서 멀티 한 군데 깨야 됩니다. 조합 아까도 말씀드렸죠. 아칸 많이 살았거든요. 아칸 많이 살았습니다.
예.
이대로 밀 수 있어요.
절호의 찬스예요. 절호의 찬스. 지금 밀어야
밀어버려야죠,
자,
돼요.
밀어버려야죠, 밀어버려야 됩니다.
zealot 아칸.
더 와야 돼요. 더 와서 지금 밀어야 됩니다.
지금 밀 수 있습니다. 멀티도 복구했거든요.
아, 추가 병력이 좀 내려오기 전에 밀어버려야 돼요.
지금 밀 수 있어요.
넥서스 깨버려야죠.
자, 윤용태도 이길 수 있을 만한 이런 전투에서 상대방의 zealot 아칸에게 밀렸기 때문에
아, 이게 막.
예.
박재영의 물량이 지금은 여기를 점령하면은 그냥 전투에서 이겼다가 끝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 여기. 예.
네, 여기 점령당하면 그 아래쪽 게이트웨이까지 다 점령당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게이트웨이 뺏기는 거는 물량 견제, 멀, 물량세 이전 전투에서 다 이겼다고 하더라도 지는 겁니다.
와.
게이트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야, 물량으로, 물량으로, 조합으로 한타에
이야.
와.
뒤집네요.
<laughs>
자, 이 멀, 멀티 견제까지 지금 받았는데
네.
네.
확실하게 무너뜨려야 돼, 박재영 선수.
와, 물량 박재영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았거든요.
어우, 스톰 잘 뿌려요.
아, 아무래도 그동안 먹었던 자원이 박재영 선수가 확실히 좀 많은 것 같네요.
네.
물량 진짜 기가 막히게 나오네요.
예. 아, 그래도 여기 정, 정리됩니까?
자, 정리하고, 아유, 완전히 지금은, 예, 끝냈어야 되는 이런
더
아,
상황인데, 아까 그, 어, 병력은, 아까 그 박재영 선수가 모았었던 병력은 멀티가 완전히 깨지기 전, 그리고 probe 견제를 받기 전, 예, zealot, 조합은 별로 안 좋은데 zealot 다수, 이걸로 멀티 한 군데 더 깨야 됩니다.
예. 했어요. 와, 거의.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요. 저 병력들이 확실히 지금 밀어야 되거든요.
예.
네.
계속 이런 식으로 피해가 누적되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갔을 때는 박재영 선수가 썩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
물량 많아요.
끝내야 돼요.
예.
찍어 눌러야 됩니다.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죠.
네, 테러 맞고
예, zealot dragoon보다 생zealot이 더 셉니다, 지금은. 자, dragoon 더 나왔는데요.
아, 이거 줄다리 여기서 또 와야죠.
달려야 돼요. 계속 달려야 됩니다.
빨리 와서 이기는 싸움 만들어서 게이트 장악하고 지지 받아내야 되는데요.
게이트웨이 다 접수해버려야 돼요.
그렇죠. 게이트웨이 접수하면은 뭐 이후에 멀티도 복구했기 때문에 갔다가 이쪽으로 찍으면 됩니다. 물량 갖다 찍으면 돼요.
예.
야, 물량 많아요.
아, 처절하게 싸우네요.
zealot 진짜 많습니다. 정말 잘 네요, 박재영.
네.
이야, 계속 와요, 위에서.
예.
probe가 많이 상했기 때문에 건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진짜 있는 그대로 hustle play에서 다 게이트에 부러뜨려야 됩니다.
예. 아, 걔 지금 드, dragoon이 나와요, 더.
예.
왜 zealot 안 달리나요? 위에 있는 거 빨리
빨리 더
아, 이 비,
데려와야죠.
달려와야 돼. 위에 있는
네.
아, 이거 힘 빠지면 중원병력 못 나오거든요.
병력들. 예, 사이사이.
여기만 접수하면 돼요. 자원 많아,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많이 먹어봤자 뭐, 어, 이제 게이트웨이 점령당하면 끝나는 거고요.
아. 예, 힘이 빠지네요.
아, 이게 힘이, 힘이 빠지면 안 되는데요.
빠집니다. 이 자원의 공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자, 이거 그냥 목숨 걸고 달려야
아, 이게.
안 오나요?
되는데요.
안 오나요?
네, 더 지금은 zealot은 더 있는 것 같은데, zealot 악한. 아, 물량이 좀 아쉬웠네요.
다시 준비하고 있어요.
그 기회에서.
오히려 이제 업그레이드가 윤용태 선수가 앞서 있고, probe가 많지 않아서 probe가, 예, probe가 많이 붙으면은 박재영 선수가 이후에 물량 많이 뽑아낼 수 있는데 아직 probe가 많이 안 붙은 상태거든요.
여긴 아니에요.
예.
예, probe 붙이고,
건강한 상태가 아니, 예, probe 붙을 만한 시점쯤에서 윤용태 선수가 한번 들이대야 되겠네요. 예, 병력 여기는 zealot 아칸 templar dragoon이 전혀 없습니다.
고 있는데, 자, 그래도 지금 악한 두 개, templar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은요.
예, observer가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위로 올라갈 필요 없죠. 지금은 한 번 지면 다시 녹이는
네, probe.
옵저버를,
거예요.
자, templar,
자, 암살자,
어, 여기서!
templar, templar!
암살자!
아이고, 아이고.
네, probe 더 붙어서 부자 되기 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자, Dark Templar.
아이고!
아, 유용하네요. Dark Templar.
야, 이 타이밍에 observer가 근처에 없나요? observer가 빨리 이거 붙어야죠. 이거 잡아야죠. 옵저버 빨리 붙어서 긁어서.
야, templar 두 개나!
어, 조합의 틀을 지금 깨는, 깨는데요. 아, High Templar 두 기만 더 썰면 됩니다.
아, 옵저버 아니, 아이고, 세
아하!
아,
개까지.
아, 세 개나 썰었어요.
하나.
이거.
그래도 세 개나 썰었어요.
예.
마나 차 있는.
아, 이거 뭐, 예, 그렇죠.
어, 진짜.
이런 거 좋아요.
야, 한 방, 어우, 이번에 다 들어간대요.
이런 거. 어, 스톰 제대로 아주 그 둘러, 어, 어, 제대로 그, 예, 싸, 싸우는 포지션이긴 한데, 이게 psionic storm 쓰려고 내려온 거거든요.
예. 예.
자, 스톰.
어우.
아, 박재영 선수가 뒤로 빠지면서 스톰 잘 쓰네요.
잘 써요.
근데 여기 머리 위.
아이고!
아, 잘 맞았어요.
예.
왔어요.
예.
자, templar 믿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스톰 모였고요.
자, 여기 머리 위로!
어, 뭉쳐있어요. 뭉쳐있어요.
뭉쳐있어요!
어!
뭉쳐있어요.
아, 뭉쳐있으면 안 되거든요. 뭉치면 안 돼요!
아, 뭉쳐있어요.
아,
아, 근데 이거 양에서 좀 약간 박재영 선수가
아,
아,
밀리네요.
조합.
윤용태 싸움에서
에.
결국, 야, 결국 박재영 물량에 깜짝 놀랐었습니다만은,
잡아먹습니다! 이야!
아.
전투로서 정리를 해버리네요.
네, 물량에서도 마지막에 윤용태 선수가 더 많네요.
와,
박재영 선수가 예, probe가 많이 상해서 지지.
물량과 치즈!
제제.
물량을 전투로 이겨내는 뇌제 윤용태 선수! 이번 경기 정말 천신만고 끝에 가져가네요.
예. 악몽이 되살아나나 중반쯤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만은, 아, 윤용태 선수 결국 이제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네요.
아, 와.